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현아원장입니다. 21년 6월 39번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od chain, 우리말로는 먹이 사슬이라고 부르는데요. 그것은 의미합니다. 이게 되겠네요. 여기서는 삼형식 동사로 the transfer를 목적어로 가지고 있는 거고 food energy의 transfer, 이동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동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From the source in plants가 되겠네요. 어떤 식물에서의 에너지원이 있었을 거잖아요. 거기에서부터 어디를 통과해서요. Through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A에서 B로 간다고 할 때 이 중간 과정이요. A series of organisms가 되겠는데요. 일련의 라고 우리말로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마리의 유기체들이 있는 거고요. 그런 것들이 with a repeated process. 이때 of는 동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뭐라는 과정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먹고 또 먹히는 그런 일련의 반복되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 개의 유기체를 통과해서 식물로부터 시작해서 해석해서 끝나는 이제 이런 식량 에너지의 이동 과정을 food chain이라고 부르는 거죠. 여러분 당연히 알고 있는 개념일 텐데요. 이제 영어로 설명하니까 조금 어렵게 느껴지죠. In a grassland 돼 있네요. Grassland라고 하는 거는 뭐 편하게 초원이라고 갈 수 있겠네요. 초원에서 풀떼기는요, is eaten, 당연히 먹히죠. By rabbits. 반면에 rabbits는요, 그 다음 차례로 are eaten by foxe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plant, 식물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여러 개의 a series of rabbits 뭐 이런 것들, 네, 또 foxes 같은 유기체를 통과하여 네, 먹고 먹히는 그런 관계에 있는 것이 바로 food chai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얘를 먹고 얘는 얘를 먹고 하는 이런 일련의 이런 사슬의 관계를 food chain이라고 부르는 거죠. This is an example of a simple food chain. 이거는 좀 간단하고 단순한 먹이 사슬의 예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food chain은요, 무엇을 implies 의미하냐면 원래 mean하고 완벽하게 동의어인데요. 또 쓰면 재미없으니까 imply라고 하는 동사를 가져온 겁니다. 여기서 보면 implies the sequence라고 하는 명사를 가져온 건데요. 순서를 의미한다. 그런데 그 순서 속에서 라고 쓰려고 in which가 앞에 있는 sequence를 꾸며주기 위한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로 볼 수 있겠고 그 순서 속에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Food energy가 그러니까 식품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is transferred 전달이 되는 거죠. 어디에서 어디로요? From A to B가 되겠습니다. Producer 그러니까 에너지를 생산하는 사람 그러니까 생산자라고 표현했는데 여기서는 당연히 이제 먹히는 피식자를 말하는 거겠고 그 다음에 consumer는 그거를 먹는 그러니까 상위 포식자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풀이 있으면 그 풀을 얘네가 먹잖아요. 그러면 얘는 producer라고 불리는 거고 얘는 consumer가 되죠. 그렇지만 이 consumer는 또 다시 프로듀서가 돼서 그 다음에 있는 포식자에게 먹히고 있잖아요. 그래서 consumer 또는 Higher trophic level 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Trophic이라고 하는 단어 좀 어려운데요. 우리 영양소 할 때 그 영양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더 높은 영양 단계, 그러니까 그 위에 상위 포식자를 말하는 거고요. 그런 존재로 이렇게 food 에너지가 옮겨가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food chain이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죠. It has been observed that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That 이하가 당연히 관찰되어져 온 것일 테니까 that절이 진주어가 되겠고 it이 가주어로 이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That 이하가 관찰되었는데요. That절 속에 주어가 나오려고 했는데 전명구가 먼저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At each level of transfer, 그러니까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선생님이 그려줬을 텐데 이렇게 그 다음 단계로 가고 그 다음 단계로 가고 가잖아요. 이거를 각각 레벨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식품 에너지가 이렇게 넘어가는 각각의 이동 단계에서 large proportion of potential energy까지 문장의 주어입니다. Large potential of로 가는 건데 많은 비율이라고 말하는 게 상당한 부분이라는 게 얼만큼인지 설명해 주기 위해서 즉 하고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죠. 한 80에서 90% 정도로 많은 비율이 is lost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잠재적으로 그 다음 상위 체계에 있는 유기체한테 넘어가야 될 에너지의 대부분이 is lost as heat, 열로서 손실이 된다라고 하는 것, 그런 부분들이 관찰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제 이렇게 풀이 있으면 그 풀을 먹고 자라는 그 다음 예를 들면 쥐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쥐를 또 누가 먹고요. 얘를 또 누가 먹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거의 보통 보면 이제 독수리가 상위 포식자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에너지가 전달되는 과정에서 열로 인해서 손실이 일어난다고 해요. 물론 이 풀도 처음에는 빛 에너지로 시작을 했는데도 말이죠. 빛 에너지가 광합성을 통해서 풀이 되고 그 다음 과정이 이어지잖아요. 그런데 아까 전에 80에서 90% 정도가 열에 의해서 손실된다고 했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2만 칼로리였다가 2000 칼로리, 200 칼로리, 20, 2칼로리 이런 정도로. 그래서 이거를 10% rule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10% 정도만 전달된다라고 하는 것이 먹이사슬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따라서 the number 숫자인데요. The steps or links in a sequence까지 되겠죠. 이러한 일련의 과정, 순서, 그러니까 food chain에서의 그 순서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런 체인에서의 이런 단계나 연결고리 같은 것들이 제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보통 어디로 제한이 되냐면요. 4 or 5. 4개에서 5개 정도의 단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빛 에너지를 통해서 풀은 100% 에너지를 갖고 있지만 점점점 이렇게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0.1% 가지고 먹고 살기 진짜 어렵겠죠. 뭐 0.01% 가지고는 산다고 0.01% 갖고 산다고 볼 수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먹이 사슬의 단계가 4개에서 5단계밖에 안 되는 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문장은 정리를 하는데 the 비 the 비 구문으로 조금 어렵게 나와 있습니다. The 비 the 비 구문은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라고 하는 거를 줄여서 부르는 거고요. 해석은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어찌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보통은 두 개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세 개로 나왔어요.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고 그리고 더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he 비 the 비 구문은 그 안에서 문장이 완벽해야 돼요. 그래서 or를 기준으로 이거 자체가 완벽한 하나의 절이 되어야 하는데 the food chain이라는 주어만 보이시죠? 보통 be동사 같은 것들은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안 썼고 그 이형식 동사에 대한 SC가 the 비 the 비 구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문장 앞으로 나간 겁니다. 더 짧을수록 먹이 사슬이 또는 더 가까울수록 뭐가요? 그 유기체가 어디에 the beginning of the chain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역시 이형식 동사의 is에 대한 SC가 네, 바로 여기로 이동해서 앞으로 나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chain의 beginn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가 beginning이 되는 거잖아요. 더 아래 하위 포식자일수록 이라는 의미를 그 체인의 시작에 더 가까울수록 the greater available energy intake is가 되겠죠. 이용 가능한 에너지 섭취가 당연히 더 커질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내려갈수록 먹을 수 있는 에너지가 많고 올라갈수록 굉장히 적어진다라고 하는 거 이 그림을 통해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